느낌을 보란 말이야. 느낌을. 오케이? 느낌을. 내려갈 때 뭐? 이게 뭐라고? 몰라도 돼.
예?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우리는. 어? 몸만 익히면 되니까. 이해가?
네.
이렇게 해서 뒤로 넘어져도 돼.
네, 네.
근데 앞으로만 안 넘어지면 되는 거야.
아, 예.
연인 같죠?
이거 수평이 안 맞아도 돼.
남친이 여친 가르쳐주는 모드입니다.
그렇지. 오른발로 좀 힘 줘봐. 그렇지. 자, 멈추고. 또, 또, 또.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그래, 이거야. 뒤로 엉덩방이 쪄도 돼. 엉덩방아 쪄도 돼. 이렇게 넘어졌잖아. 이렇게 넘어졌지. 배틀 돌려. 그렇지. 이해가? 괜찮아, 괜찮아. 살짝 벌리는 게 더 편해. 살짝 편해. 수평! 수평! 수평으로 해야 돼, 수평으로. 옛날 너 차고 도망갔던 그 남자친구 생각하면서 이 새끼 하면서 오른발을 치라고, 이거를. 이해가? 오. 앞꿈치 들고!
고개만 틀어주면 되는데. 슬슬 이제 재밌어지죠? 이제 왼쪽 오른쪽 마음대로 방향 전환을 배우는 지금 pendulum을 완성시킨 겁니다. 네, 선생이 자빠지고 있죠. 근데 강습생은 못 봤습니다. 어, 잘 타고 있어요, 지금. 그죠? 좋아요. 까루도 잘 타고 있고요. 오, 좋아요. 자, 스무스하죠? 음. 이 정도면 거의 안 넘어지는 거죠? 자, 한 번도 안 넘어지고 내려가면 천 개.
너 못해요?
예? 아니, 더 탈 수 있는데, 여기서 더 가면 체력 때문에 내가 봤을 때 안 될 것 같아요. 전문가의 소견에서 봤을 때는 안전상 문제로 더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본인 지금 다리 다 풀렸어요. 탈 때. 예. 스키장에서도 반일반은 두 시간입니다. 예.